안녕하세요. 언니를 만나러 가야 돼서 화장을 할 겁니다. 근데 언니가 한 시간 뒤에 퇴근이라 삼십 분 만에 화장하고 가야 돼요. 그래서 베이스만 빨리 하고 나갈 겁니다. 오늘은 언니를 만나서 엄마 반찬을 나눠 먹을 예정입니다. 그리고 언니가 쏜 선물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러 갑니다. 지금 회사 그만둔 지 사 일째인데 더 바빠진 건 기분 탓일까요? 아무튼 이렇게 하고 로즈워터. 자꾸 저기 보는 거는 시간 보는 거예요. 삼십 분에는 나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거의 팔 분 남았습니다. 제가 좀 늦장을 많이 부려서 보타닉 이거는 레브론 프라이머입니다. 현실이에요, 현실. 현실 get ready with me. 미샤의 빨간 비비와 에스티 로더의 쿨 바닐라를 바릅니다. 이렇게 물제형이죠? 섞어요. 홍진영님의 비법과 비슷한 거죠. 솔직히 저 출근할 때도 이랬어요. 화장은 해야 되겠고 늦잠 잤다면 정말 삥 꽂고 막 그랬었거든요. 이 스폰지는 어디서 샀는지 기억 안 나요. 하면 꼼꼼하게 탄탄한 베이스가 완성되고, 자, 눈썹 그려줍니다. 눈썹은 꼭 거울을 보고 해야 돼요. 저는 눈이 좀 매섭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일자형 눈썹을 많이 그립니다. 가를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스크류 브러쉬로 이렇게. 아, 뭔가 눈썹이 짝짝이가 된 것 같아.
어쩔 수 없나? 여러분, 이렇게 하다가 욕심을 부리면 짱구 눈썹이 돼요.
그렇구나.
그리고 이렇게 발랐던 스펀지로 입술색을 죽여줘요. 오늘은 유나의 리얼웨이 벨벳 립스틱 공삼 번 웜 텐저린을 베이스로 바르고 립브러쉬로 입술 선만 살려요. 그리고 이거는 페리페라 감성 충만 잉크 더 에어리 벨벳 스틱 이고요. 가운데만 바르면 아까보다는 훨씬 사람 같죠? 일단 언니가 도망치지는 않을 거예요. 제일 중요한 게 남았습니다. 코 쉐딩. 제가 코가 낮기 때문에 이거는 맥 쉐딩인데 미디움 다크 컬러로 벽이랑 섀도우도 동시에 할게요. 오늘은 특별한 날 아니니까 이 정도만 하고 쉐딩만 할게요. 이렇게 하나하나 다 해간다. 그다음에 눈 밑에는 기억났으니까 컨실러. 이렇게 보일 때 해야 돼요. 아니면 집 나가서 거울 보고 놀란다. 그리고 오늘 좀 생기가 있었으면 하네요. 만다린 믹스 컬러예요. 마조리카 마조르카예요. 조각 쉐딩. 저의 최애 뷰티 유튜버 님께 전수받은 조각 쉐딩입니다. 총 이 단계. 전 한 번에 합니다. 두 가지 컬러로 쓱싹 쓱싹 두 겹으로 그리고 미친 듯이 없애요, 경계를. 내가 바쁜 만큼 브러쉬에 힘을 줘서 이 경계를 사라지게 해주면 돼요. 아, 나 나가야 돼. 이것만 하면 나갈 수 있어.
오늘 머리를 묶었으니까 이마가 넓잖아요? 헤어라인 정리 한번, 덧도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이렇게 음영을 한 번 더 주고요. 브러쉬가 미미박스 거였어. 그럼 정말 끝이에요. 정말 빠르죠? 끝! 그럼 저는 이제 언니한테 줄 반찬을 챙겨서 나가겠습니다. 고고! 그래서 많이 배 안 고파?